MLS를 뒤흔든 한방, 손흥민이 미국에서도 월드 클래스 본능을 터뜨렸습니다. 지난 8월 댈러스와의 경기에서 전반 6분 페널티 아크 정면 단 한 번의 기회, 정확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왼쪽 구석 상단을 찢어버린 프리킥. 이 골이 바로 손흥민의 MLS 데뷔골이자 2025 MLS 올해의 골 후보에 올랐습니다. 현재 팬투표에는 메시, 부앙가 등 리그 최고의 스타들이 경쟁 중이지만 손흥민의 프리킥은 단연 예술이라는 평가. 데뷔 후 단 3경기 만에 첫 골, 그리고 시즌 10경기에서 9골. 미국에서도 손세이셔널은 계속됩니다. 만약 손흥민이 수상한다면 MLS 역사상 아시아 선수 최초, 그리고 LAFC 최초의 기록. 이제 남은 건 팬들의 선택입니다. 손흥민의 프리킥 올해 골로 만들 준비 되셨나요? 팬투표는 현지 시간 10월 24일까지 손흥민에게 한 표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고나비 뉴스였습니다.